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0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눈에 보이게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전제를 깨뜨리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또 관찰할 수 있도록 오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가시적이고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이며 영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말세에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타나서 미혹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말세의 환난과 핍박이 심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모두가 몹시도 고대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본인이 다시 오실 때에는 모든 사람들이 모든 곳에서 그를 보게 될 것이기 때문에 특정한 장소로 간다든지 아니면 특정한 집회에 참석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재림이 있기 전에 먼저 초림하신 예수님이 많은 고난을 받고 버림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에 노아의 때와 롯의 때처럼 사람들은 멸망이 임하기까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물건을 사고 팔고 곡식을 심고 집을 짓는 일에 열심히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세상 사람들이 온통 세상의 일과 경제적인 일에 빠져 있을 때 온갖 인간적인 계획들과 욕심들이 난무하고 있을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홀연히 임하게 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특별히 재물에 대한 욕심에 빠지지 말 것을 권고하십니다. 이 말씀은 원래는 예수님께서 재림하는 그날에 취해야 할 태도이지만은 또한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이 날마다의 삶의 자세가 되어야 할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은 롯의 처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랑과 이기적인 탐욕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드리는 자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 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으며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 오니이까? 이르시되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그 두 가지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질문합니다. 주여, 어디 오니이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것이 심판에 대한 말씀이라고 이해한 제자들이 버려둠을 당하는 장소가 어디인지를 묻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독수리가 주검이 있는 곳은 어디든지 모여들듯이 이 살육과 심판도 꼭 어느 한 장소에만 제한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현상은 지구 어느 곳에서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디에 있든지 세상 향락에 빠지지 말고 늘 깨어 기도하면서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이 귀한 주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가 가슴 깊이 새기고 롯의 처를 기억하라, 예수님의 이 분명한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롯의 처와 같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준비하는 참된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소망과 삶의 목적이 이 땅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다시 한번 깨닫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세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분명한 교훈을 주셨사오니 롯의 처를 기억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꼭 가슴에 새기고 이 말세를 살아가는 저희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향락과 세상의 탐욕에만 정신을 잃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주님이 원하시는 참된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